박수 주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구 대선 때 본투표를 했는데 그때 여백이 없는 가짜 투표 용지를 한 후로 지금 선관위와 삼 년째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문제가 있는지 꼼꼼히 살피고 그런 부분을 찾아서 우리가 더 이상 부정선거를, 선관위의 개판 선거를 용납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투표가 있고 사전선거가 있습니다. 사전선거는 계획적으로 중앙선관위가 부정선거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전선거 제도를 만들어 놓고 선관위 사무실에 사 일 오 일 보관하면서 표를 바꿔치기 하고 집어넣고 하고 있다는 것을 저는 백 퍼센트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오구 때 분명히 저희들한테 진짜 준 사람도 있고 가짜 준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육 일삼 지방선거 때 은평구 선관위에서 주민 다섯 분이 선관위를 지키고 있었는데 마지막 날 열두 시 돼서 안 가니까 그날도 그 시민의 눈이라는 자들이 노란 리본을 달고 남자 네 명과 여자 두 명이 있었는데 우리 애국자들 다섯 분에게 자기네들이 선관위 주인인 양 가라고 호통을 쳐서 같이 있을 수가 없어서 숨어서 지켜봤는데 알고 보니 이 자들이 밤 한 시 반 되니까 선관위 사무실을 겨들어가는 것을 목격을 하고 일일이 신고를 했는데 일일이 신고받은 경찰들은 성, 시민의 눈하고 내통을 하고 도착하기 전에 불이 딱 꺼지고 따라 올라가려고 하니까 못 따라가게 결사적으로 막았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라고 그래서 가는 척하고 또 두 시 반에 숨어서 지켰는데 두 시 반이 되니까 선관위 사무실이 또 불이 켜져서 일일이에 신고했는데 이번에도 똑같은 불이 딱 꺼지고 경찰이 도착하기 전에 도착하자 따라 올라가려고 하니까 결사적으로 못 따라게 막았습니다. 그러니까 육 일삼 지방선거 때는 선관위 직원들이 열 시에 다 퇴근하고 불이 꺼졌다가 한 시 반에 불이 켰다가 다시 또 꺼졌다가 또 두 시 반에 불이 켜니까 이렇게 하니까 이제 들통이 나니까 이번에 사 일오 선거에서는 어떻게 했냐? 선관위 사전선거 한 보관하고 있는 사 일 오 일 동안 이십사 시간 불을 켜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관위에다가 왜 이십사 시간 불을 켜져, 켜 있었냐 물어보니까 씨씨티비가 돌고 있기 때문에 씨씨티비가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을 불을 켜 놓았다고 합니다. 제가 판단하기는 은평구 선관위에서 불을 켰다 껐다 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들통이 나니까 이번에는 이십사 시간 불을 켜놓고 표 바꿔치기 작업을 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외투표가 있습니다. 큐알코드도 일련 번호로 해서 번호를 매겨서 유권자 수 이상으로 발급을 못하게 제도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또 어떻게 돼 있냐? 큐알코드도 무한정 발급할 수 있지만 그 관외투표 라벨이 있습니다. 라벨, 라벨의 맨 상단이 등기번호고 중간이 발신자인 선거관리위원회고 맨 하단이 발신자입니다. 그런데 등기번호는 우체국에서 번호를 부여하는 게 맞는, 저기 번호를 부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 선관위에서 라벨 세팅으로 해가지고 등기번호로까지 선관위에서 무한정으로 발급할 수 있게끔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계가 누구 소유냐 물어봤더니 선관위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큐알코드처럼 투표용지 사전선거처럼 무한정으로 관외투표도 라벨을 발급해가지고 선관위에서 무한정 만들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에 사는 사람이 을에, 을에 가서 하고 을에 사는 사람이 병에 가서 하고 이런 투표용지가 엄청 많았고 원래 군의 거는 선관위에다가 그대로 보관하고 타 지역 거만 우체국에다 보내는 게 맞는데 어찌 된 건지 군의 투표용지까지 우체국에 으로 해서 뺑뺑 돌렸습니다. 이것은 돌리는 과정에서 관외투표가 타 지역 투표, 관내 투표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안 되니까 사기를 칠 수 없으니까 관, 군의 것까지 같이 막 돌렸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선관위가 선거 관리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범죄 사기단이고 개판 오 분 전으로 선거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이, 유권자들이 투표를 많이 해서 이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표가 더 많이 나왔다, 이렇게 선관위에서 주장을 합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본투표에서 미래통합당 후보들이 사전에서 더불어민주당 유권자들이 많이 했으니까 본투표에서는 더불어민주당 후보 유권자들이 빠지고 미래통합당 유권자들이 많이 했으니까 거기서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더 미래통합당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겨우 사 퍼센트, 육 퍼센트, 팔 퍼센트 그렇게 밖에 차이가 안 났습니다. 이것은 선관위가 조작 선거를 했다는 증거입니다. 공산주의 꽃은 조작 선거이고 민주주의 꽃은 정확하게 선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선관위가 자유민주주의 꽃이 선거를 하는 게 아니라 공산당식 선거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선관위는 해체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제가 조작 선거 원천 무효하면 구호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조작 선거,
원천무효!
개판 선거,
원천무효!
조작 선거,
원천무효!
개판 선거.
원천무효!
감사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우리 김영자 여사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다음 여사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